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저는 신TV예요. 네, 맞아요. 신TV예요. 오늘 일단 팸 영상 찍을 건데 그 전에 일단 상자깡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하나밖에 없어서 뭐 스파이크 같은 거 저 원하지도 않아요. 봐봐요. 안 나올 거. 기대해서 뭐합니까? 저는 숄로? 숄로? 나는 숄로. 숄로? 숄로. 맞아요. 저 숄로 좋아해요. 뭔 이상한 드립이냐고요? 죄송합니다. 슈퍼비와 하요네. 슈퍼비와 시원해. 슈퍼비와 시원해. 아니 <laughs> 나한테 왜 그래요? 근데 하나 얻어버리니 클라또. 저작권 안 걸리냐고요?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셸리 업그레이드 하셨네요. 스타파워 7. 니 아니다 6이네요. 죄송합니다. 노래 좋죠. 진으로 할게요. 진 새로 나온 brawler잖아. 그쵸? 알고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근데 진이 공중에 그렇게 약해요. 근데 봐봐요. 이래서 탁 쏘고 멀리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쵸? 아, 오늘 영상 제목은 맨 처음에 팸을 하긴 했지만 진 플레이 영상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렇게 써도 되죠? 근데 팀이 오케이, 스파이크님이랑 팀 맺었고요. 뭐야, 어디 갔냐? 오케이. 아, 진짜 너무하잖아 이거는. 괜찮아요? 이 진. 아, 진. 진은 showdown에서 안 좋아요, 솔직히. 솔직히 쟁그램이 짱이야. 저 저작권 따위 신경 안 씁니다.
없죠! 아, 렉 정말 좋고요. 오케이, 원빈. 원빈? 장난하나. 아니, 이거 렉 너무 심하잖아요. 안 그래요? 오. 아, 신영이요. 렉! 진짜! 아, 렉 뭔데? 으아. 오케이. 아, 신영이 어떻게 잡았어? 오케이, 이렇게 빠져버렸다. 완벽한 승리. 느낌 알죠? 그럼 뭘 원하신다고요? 신규 이벤트 바로 나왔네요. 폭풍의 돼지. 에너지가 파워가 나오고요. 혼자 또는 팀원과 함께 쇼에서 아레나 끝까지 살아남으세요. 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승리합니다. 파워큐브를 모아 공격 최대 HP를 올리세요. 독구들이 점점 다가오니 움직이세요. 에너지 드링크. 무작위로 나타나는 에너지 드링크를 획득하면 블루의 공격 피해량과 이동 속도가 일시적으로 증가합니다. 라고 써있네요. 그럼 바로 입말 소리 없죠? 바로 가볼게요. 이 맵은 팀이랑 하잖아요. 아, 팀이 아니구나. 혼자 하는구나. 엘프리모. 엘프리모 좋아요. 엘프리모! 이렇게 날아가갖고 때리는 아주 좋은 캐릭터. 이거 먹는 게 좋아요. 저기 리코 있고요. 리코. 리코가 파워큐브를 만드나.
Sin dolor no hay gloria.
아, 진짜 쫄보.
영원한 구독자가 부릅니다.
For pain and for glory!
나니? 이재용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네.
Face of Fury! The show must go on. Primo Punch!
맞아, 이거 일반 맵이 아니잖아요.
The show must go on.
연인 대신 행크를 먹어야 되는데 이거.
Adiós, amigos.
나나나.
El Primo is here.
괜찮아요? 아, 이거 먹어야지. 아, 맞다.
El Primo!
누워 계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앉아서 시청하신 분들, 서서 시청하시는 분들, 누워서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해요.
Face of Fury! Primo Punch!
놀러 와봐.
The show must go on.
와우. 맛이 있네, 이 게임. 오, 브롤스타즈 맛게임? 네, 안 할래요. 네, 저 안 할래요.
¡Vámonos!
농담이고요. 짜증나 짜장면 우대때 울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El Primo!
우와.
Showtime.
갔어. 싸. 이게 뭐야? 제가 뭐 이게 뭐야?
El Primo!
볼거? 볼거 때 신영TV. 아니, 신TV.
11시인가? 11시다.
11시에 뭐 해?
남주혁 나오는 드라마 볼 거야.
JTBC 15번이지. JTBC는 15번이지. 손으로 키워야지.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려요. 마지막 상작강.
나 내가 정방건가 오늘 월요일 아니야?
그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그러면 끝.